아침에 일어나 주머니에서 안경을 꺼내려다가 갑자기 내 안경이 어디 갔지? 하고 방안을 두리번거린 적 있으신가요? 몇 분 뒤에야 겨우 식탁 위에서 찾았을 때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경험을 하셨을 겁니다. 단순한 깜빡임일 수도 있지만 이런 순간이 자꾸 쌓이면 마음속 깊은 곳에서 두려움이 올라옵니다. 혹시 나도 치매가 시작되는 걸까 하고요. 사실 기억의 흐림은 나이와 함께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과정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모든 건 뇌 속 세포의 건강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뇌는 하루 종일 전기를 쓰는 배터리처럼 끊임없이 활동하고 그 과정에서 산화물질이 쌓입니다. 마치 녹슨 쇠처럼 세포도 조금씩 손상되죠. 그런데 놀라운 건 이 과정을 늦추거나 완화시킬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매일 선택하는 음식, 그 안에 들어있는 영양소가 뇌세포의 방패가 되어줍니다. 많은 분들이 좋은 약이나 비싼 영양제를 먼저 떠올리지만 정작 우리 밥상 위에 채소 한 접시가 그보다 더 강력한 힘을 발휘할 수 있다는 건 잘 모릅니다. 예를 들어 어느 칠십 대 어르신은 하루에 조금씩 특정 채소를 챙겨 드시는 습관을 들인 뒤 이전보다 집중력이 높아지고 대화를 이어가는 능력이 좋아졌다고 이야기하셨습니다. 병원 진료실에서 그분의 웃음을 보며 저 역시 다시금 깨닫습니다. 작은 식습관이 큰 차이를 만든다. 여기서 하나 짚고 넘어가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흔히 사람들은 치매가 단순히 나이 탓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의학적으로 보면 치매는 나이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잘못된 생활습관, 특히 음식 선택이 크게 작용합니다. 즉, 우리가 지금 어떤 음식을 더 먹고 어떤 음식을 줄이느냐가 내일의 뇌 건강을 좌우하는 것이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작은 실천이 건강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음, 지금부터는 어떤 채소가 어떻게 뇌를 지켜주는지, 그리고 왜 매일 먹는 습관이 치매 위험을 줄여주는지 하나하나 풀어드리겠습니다. 치매라는 이름을 들으면 마음이 무겁게 내려앉습니다. 주변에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누구는 집을 못 찾아오더라. 누구는 자식 얼굴도 못 알아본다더라. 치매는 단순히 기억을 잊는 병이 아닙니다. 한 사람의 삶 전체를 바꾸어 버립니다. 치매는 크게 알츠하이머형과 혈관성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알츠하이머형 치매는 뇌 속 단백질이 잘못 쌓여 세포를 망가뜨리는 경우이고, 혈관성 치매는 뇌 혈관이 막히거나 손상되면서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공통점은 모두 뇌세포의 손상으로 인해 기억, 언어, 판단력 같은 능력이 서서히 사라진다는 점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두려움입니다. 암이나 다른 질환보다도 치매가 더 두려운 이유는 그것이 나 자신을 잃어버리는 병이기 때문입니다. 몸의 병은 치료받으며 관리할 수 있지만 기억이 사라지고 나를 규정하는 이야기가 없어지는 건 삶의 뿌리 자체가 흔들리는 경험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차라리 무릎이 아픈 게 낫지 치매는 겪고 싶지 않다고 말씀하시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그런데 의학적으로도 치매는 피할 수 없는 숙명이 아닙니다. 가족력이 있더라도 생활 습관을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발병 시기를 늦출 수 있고 경우에 따라 위험 자체를 크게 줄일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장수마을로 유명한 일본 오키나와나 지중해 연안 지역을 보면 노인들이 치매 비율이 낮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들의 비밀은 화려한 약이 아니라 식탁 위에 소박한 음식이었습니다. 한 팔십 대 할머니 환자는 진료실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전엔 자꾸 말이 막혀 답답했는데 식단을 조금 바꾸고 나니 대화가 한결 수월해졌어요. 사실 이 변화는 하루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몇 달, 몇 년에 걸쳐 차곡차곡 쌓이는 결과입니다. 우리가 오늘 접시에 무엇을 올리는지가 오 년, 십 년 뒤 기억력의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이죠. 치매는 무섭지만 그 무서움만으로는 아무것도 바뀌지 않습니다. 오히려 나는 이미 늦었어라는 체념이 더 위험합니다. 지금부터라도 작은 한 걸음을 내디디면 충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첫걸음이 바로 매일 먹는 채소 한 접시에서 시작됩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음식은 곧 약이고 때로는 독이 되기도 합니다. 특히 뇌 건강은 먹는 것과 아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혈관을 막히게 하는 음식은 결국 뇌세포에 산소와 영양을 전달하지 못하게 만들고, 반대로 뇌에 활력을 주는 음식은 기억과 집중력을 오랫동안 지켜줍니다. 한 가지 기억해 두셔야 할 사실은 치매 예방에 있어 특별한 치료제는 아직 없다는 점입니다. 약물은 증상을 늦추거나 완화할 뿐 뇌세포를 완전히 회복시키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음식은 다릅니다. 평생 동안 꾸준히 먹는 식습관은 뇌세포의 노화를 늦추고 새로운 신경 연결을 유지하도록 도와줍니다. 제가 진료했던 칠십 대 남성 환자 한 분은 고혈압 약을 드시면서도 늘 피곤하고 집중이 잘 안 된다고 호소하셨습니다. 그런데 생활 습관을 조금 바꾸고 특히 식단에서 특정 채소를 매일 챙겨 드시기 시작하자 두 달 후 신문기사가 머리에 더 잘 들어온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단순히 기분만 좋아진 게 아니라 실제로 뇌의 기능이 영향을 받은 것이죠. 여기서 우리가 놓치기 쉬운 부분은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 채소를 먹는다고 뇌가 갑자기 좋아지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매일 반복되는 선택이 뇌 속 환경을 서서히 바꿉니다. 마치 집안 공기를 정화하는 식물을 매일 돌보듯 식탁 위의 채소가 뇌를 정화해 주는 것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음식의 조화입니다. 채소를 먹을 때 단백질, 건강한 지방과 함께 먹으면 영양 흡수가 훨씬 잘 됩니다. 그래서 단순히 채소 많이 먹어야 한다라는 말보다 어떤 방식으로 식단에 담느냐가 훨씬 중요합니다. 결국 건강한 뇌를 만드는 건 특별한 한 끼가 아니라 매일 쌓이는 평범한 한 끼입니다. 앞으로는 바로 그 채소가 무엇인지, 왜 뇌 건강에 특별히 도움이 되는지를 이야기하겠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겁니다. 도대체 그 채소가 뭐길래 치매 위험을 줄여준다는 걸까? 바로 시금치입니다. 평범해 보이지만 시금치 안에는 뇌세포를 지켜주는 놀라운 성분들이 숨어 있습니다. 시금치는 대표적인 녹색 잎채소로 뇌 건강에 꼭 필요한 엽산, 비타민 K, 루테인, 그리고 항산화 물질이 풍부합니다. 엽산은 뇌에서 신경 전달 물질을 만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부족하면 기억력 저하와 우울증 증상이 나타날 수 있죠. 비타민 K는 단순히 뼈 건강만이 아니라 뇌의 신경세포막을 안정화하는 데 필요합니다. 그리고 루테인은 눈 건강에만 좋은 게 아닙니다. 뇌 속에서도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 세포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몇 년 전 미국 일리노이 대학 연구에서 매일 녹색 잎채소를 섭취한 노인들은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인지 기능 저하 속도가 훨씬 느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매일 한 줌의 시금치를 먹은 것만으로 뇌 나이가 평균 십일 년 더 젊게 측정되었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영양제가 줄 수 없는 효과입니다. 실제 환자 사례도 있습니다. 평소 고기를 좋아하시던 육십 대 후반 남성분이 계셨는데 혈압도 높고 기억력 저하 증세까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분께 매일 시금치를 곁들인 반찬을 권했습니다. 처음엔 맛이 없다고 꺼리셨지만 아내분이 나물무침과 된장국에 자연스럽게 넣어 드시게 했습니다. 육 개월 후 그는 예전보다 대화가 끊기지 않고 머리가 한결 맑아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꾸준히라는 단어입니다. 시금치는 특별한 보약이 아니라 일상적인 식재료입니다. 하지만 바로 그 점이 가장 큰 강점입니다. 돈 들이지 않고도 매일 먹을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뇌 건강 지킴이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왜 시금치가 뇌세포를 그렇게 든든하게 지켜주는지, 뇌 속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조금 더 깊게 들여다보겠습니다. 우리 뇌는 하루 이십사 시간 쉴 새 없이 움직입니다. 숨을 쉴 때도, 눈을 감고 잘 때도 끊임없이 전기 신호를 보내고 받습니다. 그 과정에서 필연적으로 발생하는 것이 바로 산화 스트레스입니다. 자동차 엔진이 오래 달리면 열과 매연이 생기듯 뇌세포도 활동하면서 활성산소라는 부산물을 만들어냅니다. 이 활성산소가 쌓이면 뇌세포는 녹슨 쇠처럼 손상되고 결국 제 기능을 잃게 됩니다. 치매의 중요한 원인 중 하나가 바로 이 산화 스트레스입니다. 여기서 시금치가 등장합니다.
시금치 속에는 비타민 씨, 비타민 이, 베타카로틴 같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풍부합니다. 이 물질들은 마치 소방관처럼 활성산소를 잡아내고 세포가 불타는 것을 막아줍니다. 뿐만 아니라 루테인과 제아잔틴 같은 색소 성분은 뇌세포 막을 안정화해 정보 전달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도록 돕습니다. 결과적으로 기억력, 주의력, 학습 능력이 유지되는 것입니다. 과학적으로도 이를 뒷받침하는 연구들이 많습니다. 하버드 의과대학 연구팀은 녹황색 채소를 자주 먹는 노인들이 인지 기능 테스트에서 더 좋은 성적을 거둔다고 보고했습니다. 특히 시금치는 뇌 혈류 개선에도 도움을 줘 산소와 영양분이 원활히 전달되도록 합니다. 뇌에 신선한 공기를 불어넣는 것과 같은 효과입니다. 제가 기억하는 한 칠십오 세 어르신은 늘 머리가 무겁다, 생각이 흐려진다는 표현을 쓰셨습니다. 하지만 식사 때 시금치를 꾸준히 곁들이고 과식을 줄이도록 지도한 뒤 사 개월쯤 지나자 신문기사를 읽을 때 예전보다 훨씬 이해가 잘 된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분의 뇌 속에서는 아마도 활성산소로부터 보호받는 세포들이 조금씩 회복하고 있었을 겁니다. 물론 학계에서도 아직 논쟁은 있습니다. 항산화 성분이 모든 사람에게 동일한 효과를 보장하는 것은 아니라는 지적도 있죠. 하지만 공통된 결론은 분명합니다. 꾸준한 채소 섭취, 특히 시금치 같은 녹색 잎채소가 뇌의 노화를 늦추는데 의미 있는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한 가지 중요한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좋은 시금치가 실제 노인들의 식탁에서는 자주 빠지게 되는 걸까요? 시금치가 그렇게 뇌에 좋다면 왜 많은 어르신들의 밥상에는 자주 오르지 않을까요? 진료실에서 어르신들을 뵙다 보면 몇 가지 공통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 소화 문제입니다. 나이가 들면 위산 분비가 줄고 장운동도 느려집니다. 그래서 채소는 소화가 잘 안 된다는 경험을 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실제로 생시금치를 그대로 드시면 속이 더부룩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살짝 데치거나 국에 넣으면 훨씬 부드럽게 소화됩니다. 둘째는 입맛의 변화입니다. 어르신들은 단맛, 짠맛에 더 익숙해지고 쌉싸래한 맛을 꺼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시금치 특유의 풀맛이 싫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죠. 그래서 무침이나 국에 넣어 조리해드리면 훨씬 부담이 줄어듭니다. 셋째는 경제성과 습관입니다. 젊었을 때부터 채소보다는 밥과 고기를 중심으로 식사하신 분들은 노년에도 같은 습관을 이어갑니다. 또 비싼 약은 챙기지만 채소는 대충 먹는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채소의 가치를 가볍게 여기는 문화도 한몫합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정작 중요한 시금치는 식탁에서 자주 빠져버리고 맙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바로 이런 나이대에서 시금치가 가장 절실히 필요합니다. 부족해질수록 기억력 저하가 빨라지고 치매 위험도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한 칠십이 세 할머니 환자는 늘 반찬을 김치, 멸치볶음 정도로만 차리셨습니다. 시금치는 귀찮다고 잘 안 드셨는데 몇 달 지나자 기억력이 확연히 떨어져 아드님 이름이 순간적으로 생각나지 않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이후 가족의 권유로 하루 한 번 시금치 된장국을 드시기 시작했고 육 개월이 지나자 예전보다 덜 깜빡거린다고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방법과 꾸준함입니다. 부담 없이 맛있게 습관처럼 시금치를 식탁에 올리는 것이야말로 뇌를 지키는 지름길입니다. 다음에서는 이런 작은 습관이 어떻게 삶을 크게 바꿀 수 있는지 실제 사례를 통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만든다는 말, 바로 뇌 건강에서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진료실에서 만난 육십팔 세 남성 어르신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분은 은퇴 후 하루 대부분을 집에서 보내셨는데 자꾸 대화 중 단어가 생각나지 않고 약속을 까먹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본인도 불안했지만 가족들이 더 걱정하셨죠. 처음 오셨을 때는 치매가 시작된 건 아닐까 두려움이 가득했습니다. 검사 결과는 아직 치매는 아니었지만 분명 초기 경도인지장애 가능성이 보였습니다. 제가 권한 건 특별한 약이 아니었습니다. 매일 한 줌의 시금치를 식탁에 올리라는 것, 그뿐이었습니다. 아내분이 정성껏 시금치 나물 무침을 만들어드리고 된장국에 넣어 식사 때마다 곁들이셨습니다. 처음엔 이게 무슨 효과가 있겠어 하시던 어르신도 삼 개월쯤 지나면서 변화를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대화 도중 막히는 일이 줄었고 신문기사를 끝까지 읽을 수 있게 되었다는 겁니다. 본인 스스로도 머리가 덜 무겁다는 표현을 쓰셨습니다. 이 작은 습관의 힘은 단순히 영양 성분 때문만이 아닙니다. 매일 스스로 건강을 챙긴다는 자각이 심리적인 안정감을 줍니다. 뇌는 심리적 요인에도 민감하기 때문에 자신이 관리하고 있다는 믿음 자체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물론 이 사례가 모든 분들에게 똑같이 나타난다고 장담할 수는 없습니다. 사람마다 체질과 생활환경이 다르니까요. 하지만 공통점은 분명합니다. 작은 식습관이 큰 차이를 만든다. 매일 시금치 한 접시는 거창한 약보다 값비싼 보충제보다 더 지속 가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게 과연 우연일까? 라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실제 과학 연구들도 이런 변화를 뒷받침하고 있을까요? 다음에서는 국제 연구 결과들을 통해 시금치와 치매 예방의 상관관계를 살펴보겠습니다. 혹시 이게 그냥 민간요법이 아닐까?
이렇게 의심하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시금치와 같은 녹색 잎채소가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된다는 사실은 단순한 믿음이 아니라 과학적으로 입증된 결과입니다. 미국 시카고 러시대학교 연구팀은 수년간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약 일, 영 명을 추적 관찰했습니다. 그 결과 매일 시금치 같은 녹색 잎채소를 꾸준히 먹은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인지기능 저하 속도가 삼십, 사십 퍼센트 느리게 나타났습니다. 쉽게 말해 뇌의 나이가 평균적으로 십일 년 더 젊게 유지된 셈입니다. 또한 하버드 의대 연구에서도 채소 섭취량이 많은 여성일수록 기억력 저하가 늦게 나타났다는 보고가 있었습니다. 단순히 기분이 좋아진 게 아니라 실제 인지 검사 점수가 차이를 보였던 것이죠. 유럽에서도 비슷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지중해 식단을 따르는 노인들, 즉 시금치를 포함한 채소와 올리브유, 생선을 자주 먹는 사람들은 치매 발병 위험이 현저히 낮았습니다. 물론 일부 연구자들은 모든 효과가 채소 덕분이라고 단정할 수는 없다고 말합니다. 채소를 많이 먹는 사람들은 대체로 운동을 하고 다른 건강한 습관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러 나라, 여러 집단에서 비슷한 결과가 반복되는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실제로 제가 만난 한 칠십사 세 여성 환자도 말씀하셨습니다. 예전에는 손주 이름을 자꾸 까먹었는데 요즘은 놀이터에서 불러주면 금방 떠오른다라고요. 이분도 매일 점심에 시금치 무침을 꼭 챙기셨습니다. 연구 결과와 실제 경험이 이렇게 맞아떨어질 때 의사로서 저 역시 큰 확신을 갖게 됩니다. 결론은 단순합니다. 시금치와 같은 녹색 잎채소는 뇌세포를 보호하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그리고 그 효과는 논문 속 숫자가 아니라 실제 삶 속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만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채소를 먹더라도 동시에 뇌를 해치는 음식을 계속 먹는다면 효과는 반감된다는 사실입니다. 다음에서는 반드시 피해야 할 음식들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시금치처럼 뇌에 좋은 음식을 챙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동시에 뇌를 해치는 음식을 줄이는 건 그보다 더 중요할 때가 있습니다. 매일 건강식 한 접시를 먹으면서도 다른 한쪽에서 뇌를 망치는 음식을 계속 드신다면 효과는 반감됩니다. 대표적인 것이 과도한 당분입니다. 단 음료, 과자, 흰빵처럼 정제된 탄수화물은 혈당을 급격히 올렸다가 곤두박질치게 만듭니다. 이런 혈당 롤러코스터는 뇌세포에도 큰 스트레스를 주어 기억력 저하와 인지 기능 약화를 앞당깁니다. 실제로 당뇨 환자에서 치매 발병률이 높은 것도 같은 이유입니다. 두 번째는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입니다.
튀긴 음식, 가공육, 패스트푸드에 많은데 이런 기름들은 뇌혈관을 막히게 하고 염증을 키웁니다. 결국 뇌로 가는 산소와 영양 공급이 줄어들면서 치매 위험이 커집니다. 세 번째는 과한 소금입니다. 짠 음식을 즐겨 드시는 분들은 혈압이 올라가고 고혈압이 뇌혈관을 손상시켜 혈관성 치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나라 어르신들은 김치, 젓갈, 찌개처럼 염분이 높은 음식을 자주 드시는데 이것이 무릎 관절보다도 뇌혈관에 더 큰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칠십 대 중반 남성 환자가 계셨는데 늘 머리가 뿌옇다고 표현하셨습니다. 식습관을 물어보니 아침마다 흰빵과 잼, 점심에는 라면, 저녁에는 술안주로 튀김을 즐기셨습니다. 제가 식단에서 단 음료와 라면을 줄이고 대신 시금치와 잡곡밥을 권했습니다. 석 달 후 그는 머리가 한결 가볍다며 가족과의 대화가 편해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먹는 것과 피하는 것, 두 가지가 균형을 이룰 때 비로소 뇌 건강은 지켜집니다. 좋은 채소를 챙기면서도 뇌를 공격하는 음식은 멀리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음식만으로는 완벽하지 않습니다. 뇌 건강을 위해 꼭 함께 챙겨야 할 요소가 있습니다. 바로 운동과 수면입니다. 다음에서는 이 두 가지가 어떻게 시금치와 더불어 뇌를 지켜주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음식이 뇌 건강의 기초라면 운동과 수면은 그 기초를 단단히 붙잡아주는 기둥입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몸을 움직이지 않고 잠을 충분히 자지 않으면 뇌는 제 기능을 다하지 못합니다. 먼저 운동입니다. 걷기, 가벼운 스트레칭, 계단 오르기 같은 단순한 활동도 뇌 혈류를 개선해줍니다. 피가 잘 돌면 산소와 영양소가 충분히 공급되고 뇌세포는 더 건강하게 활동할 수 있습니다. 특히 운동은 뇌에서 비디엔에프 뇌유래 신경 영양인자라는 단백질을 늘려줍니다. 이 물질은 뇌세포를 보호하고 새로운 연결을 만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일주일에 삼 번 이상 걷는 노인들은 그렇지 않은 노인들보다 치매 발병률이 확연히 낮습니다. 다음은 수면입니다. 우리가 자는 동안 뇌는 단순히 쉬는 것이 아니라 낮 동안 쌓인 노폐물과 독소를 청소합니다. 충분히 자지 못하면 뇌 속에 알츠하이머의 원인으로 알려진 베타 아밀로이드 단백질이 축적됩니다. 실제로 불면증을 오래 겪는 노인일수록 기억력 저하가 빠르게 진행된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제가 만난 칠십육 세 여성 환자는 늘 늦게 주무시고 아침에는 피곤해 하셨습니다. 기억력 저하 때문에 치매 검사를 받으러 오셨지만 사실 원인은 불규칙한 수면이었습니다. 시금치를 포함한 채소 위주의 식단과 함께 매일 같은 시간에 걷고 저녁에는 티비 대신 책을 읽으며 일찍 주무시도록 권했습니다. 사 개월 후 검사에서는 큰 호전이 보이지 않았지만 일상에서는 확연히 변화를 느끼셨습니다. 손주들과 퍼즐 맞추기를 하면서 집중력이 좋아졌다고 웃으셨습니다. 물론 운동과 수면의 중요성을 모르는 분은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하지 뭐 하면서 미루다 보면 뇌세포는 이미 조용히 손상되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거창한 운동이 아니라 매일의 작은 움직임과 규칙적인 수면 습관입니다. 이제 시금치를 중심으로 한 뇌 건강 식단을 실제 생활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구체적인 그림을 함께 그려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십니다. 그럼 실제로 어떤 식단을 짜야 매일 실천할 수 있을까? 중요한 건 복잡하거나 특별한 레시피가 아닙니다. 쉽고 익숙하고 꾸준히 할 수 있는 식단이어야 합니다. 아침에는 시금치가 들어간 된장국 한 그릇을 권합니다. 따뜻한 국물은 위장을 편안하게 하고 시금치의 엽산과 항산화 물질을 자연스럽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밥은 흰쌀보다는 현미나 잡곡밥으로 바꾸면 혈당 변화를 완화해 뇌 부담을 줄여줍니다. 반찬은 달걀찜이나 두부구이처럼 소화 잘 되는 단백질을 곁들이면 균형이 맞습니다. 점심에는 시금치 무침이 좋습니다. 참기름 한 방울과 깨소금을 더하면 맛도 좋고 영양 흡수도 잘 됩니다. 곁들인 반찬으로 생선이나 닭가슴살을 더하면 뇌세포 회복에 필요한 단백질과 오메가삼을 얻을 수 있습니다. 가능하다면 채소는 두세 가지 색깔을 섞어 드시는 게 좋습니다. 빨간 파프리카, 주황 당근, 초록 시금치 같은 조합은 항산화 효과가 배가 됩니다. 저녁에는 너무 무겁지 않게 드시는 게 핵심입니다. 시금치를 살짝 볶아 두부와 함께 먹으면 단백질과 채소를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늦은 시간 간식은 가급적 피하고 필요하다면 삶은 고구마나 호두 같은 건강 간식을 소량 드시면 충분합니다. 제가 지도했던 칠십이 세 할머니 한 분은 이 식단을 두 달간 실천한 뒤 밤에 덜 뒤척이고 아침에 머리가 맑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단순히 시금치 때문만은 아니겠지만 균형 잡힌 식단이 뇌와 몸에 긍정적인 변화를 준 건 확실합니다. 중요한 건 완벽함이 아니라 지속성입니다. 일주일에 며칠은 빼먹을 수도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꾸준히 이어가는 것, 바로 그 습관이 치매 예방의 열쇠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부터 시작할 수 있는 작은 실천이 어떻게 내년의 기억을 지켜줄 수 있는지 함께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분들이 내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다고 걱정하고 계실 겁니다. 때로는 손주 이름이 잘 떠오르지 않고 장을 보러 갔다가 무엇을 사야 하는지 깜빡할 때도 있죠. 하지만 저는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런 작은 변화를 대수롭지 않게 넘기지 않고 오늘부터 관리하기 시작하면 충분히 다른 미래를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요. 머릿속에 한번 그려보십시오. 아침 식탁에 따끈한 시금치 된장국 한 그릇, 점심에는 고소한 시금치 나물, 저녁에는 두부와 함께 볶아낸 시금치 반찬이 올라와 있는 모습을요. 아주 특별한 약도 값비싼 보충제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매일 반복되는 이런 소박한 선택이 쌓이면 내 뇌세포는 차곡차곡 보호막을 두르게 됩니다. 물론 시금치 한 접시가 모든 걸 해결해 주는 것은 아닙니다. 규칙적인 수면, 가벼운 운동, 나쁜 음식을 줄이는 노력이 함께할 때 비로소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거창한 결심이 아니라 지금 할 수 있는 가장 작은 한 걸음입니다. 오늘 저녁 장을 보러 나가실 때 시금치 한 단을 장바구니에 담는 것. 그것이 바로 첫걸음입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며 늘 같은 확신을 갖게 됩니다. 작은 습관이 삶 전체를 바꾼다. 치매 예방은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의 한 끼, 오늘의 한 걸음이 바로 내일의 뇌 건강을 만들어갑니다. 따뜻한 햇살이 비치는 어느 봄날 아침, 손주 이름을 또렷하게 부르며 함께 산책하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그것은 결코 멀리 있는 꿈이 아닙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면 내년 이맘때는 전혀 다른 삶이 펼쳐질 수 있습니다. 오늘이 그 첫걸음입니다.